나 춘보요, 김춘보.
에이구 뭐네. 토끼같이 놀란 눈을 치뜨고 노려보는 옥섬을 보고 싱글벙글 웃으며 달아나는 사내는 새우젓 장수 춘보였다. 북촌 양반가의 골목을 돌며 새우젓을 팔던 노총각 춘보가 김대감댁 여종 옥섬을 처음 본 것은 지난해 봄이었다. 그날 이후 춘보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빠짐없이 골목에 숨어서 기다리다가 옥섬이 나타나면 불이 나게 달려가 나 춘보요라고 외치고는 줄행랑을 치는 것이었다.
어, 못난이가 별꼴이야.
하면서도 옥섬은 그게 그렇게 싫지는 않았다.
아저씨, 옥섬이한테 장가 들려면 어떻게 해야 된대요?
옥섬을 짝사랑하며 혼자 속을 끓이던 춘보는 평소 자신을 아껴주던 박대목을 찾아가 통사정을 했다. 그는 아는 것도 많고 세상 물정에도 밝아 동패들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다.
이 사람아, 김대감은 나는 새도 떨어뜨릴 안동 김씨 가문의 실세야. 그댁 여정에게 장가를 들겠다니, 아, 자네 제정신인가? 옥섬이하고 함께 살 수만 있다면 그댁 종살이를 해도 상관없구만요. 에이끼 이 사람아, 아, 자네만 종살이하는 것은 끝나는 줄 알아? 아들 손자에 이르기까지 대대로 종노릇을 면치 못한다고. 무슨 수가 없을까요? 대갓집 여종을 면천시키려면 수천냥은 좋게 들어갈 텐데, 아, 자네가 무슨 수로 그런 거금을 마련할 거야? 벌어야지요. 뼈꼬리 빠지더라도 벌어야지요.
춘보는 두 주먹을 불끈 쥐었다. 그런 어느 날 옥섬은 안방 마님의 부름을 받았다. 옥섬은 김대감의 부인이 시집올 때 데리고 온 교전비로서 특별히 아끼는 하녀였다.
옥섬아, 유모가 친정 나들이를 갔으니 오늘부터 당분간 네가 도련님을 보거라.
예, 아씨마님.
혹시 울거나 보채거든 자, 이걸 주면 잘 가지고 노느니라.
부인은 장에서 금두꺼비를 꺼내 탁자 위에 올려놓았다. 마치 살아있기라도 한 듯 눈을 부라리고 있는 두꺼비의 형상을 보며 옥심은 왠지 불길한 생각이 들었다.
그 예감은 며칠 후 현실로 나타났다. 김대감의 어린 아들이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던 금두꺼비가 감쪽같이 사라지고 만 것이었다. 그 물건을 마지막으로 본 것이 옥섬이었고 무시로 안방 출입을 한 하녀도 옥섬이었기에 꼼짝없이 범인으로 지목되고 말았다. 누구보다 아꼈던 몸종의 배신에 화가 난 부인은 옥섬을 광에 가두고 신문을 하기 시작했다.
너 혼자 그런 짓을 했을 리는 없고, 응? 누구한테 금두꺼비를 줬는지 바른대로 대지 못해?
마님, 억울합니다. 정말 쇳내는 모르는 일이옵니다.
인연이 그래도 안 되겠구나. 토설을 할 때까지 주리를 틀어라.
부인의 명에 따라 모진 고문이 계속되자 견디다 못한 옥섬은 그만 귀에 익은 이름을 대고 말았다. 춘보입니다. 기, 김춘보.
오, 그래. 그놈이 사는 곳을 어서 대거라.
매일 아침 새우젓을 발로 대문 앞으로 옵니다요. 말을 마친 옥섬은 혼절을 하고 말았다. 그런 줄도 모르고 옥섬을 기다리며 대문 밖을 서성이던 춘보는 하인들에게 붙잡혀 광으로 끌려왔다. 짝사랑하는 옥섬이의 참혹한 모습을 본 춘보의 가슴은 미어질 것 같았다.
이놈아, 금두꺼비를 어떻게 했느냐?
그, 그, 금두꺼비라뇨?
옥섬이가 네 놈한테 주었다고 이미 실토를 했다. 포청에 넘겨서 물고를 내기 전에 금두꺼비를 내놓든지 금값을 물든지 양당간에 결정을 해라.
오, 옥섬이가 분명 이 김춘보에게 주었다고 했나요?
아, 그렇다니까.
춘보는 옥섬이가 자기 이름을 기억해 주었다는 사실에 감격했다.
물어드리지요. 제가 물어드리지요. 어, 헌데 그, 그게 얼마나 나가는 건가요? 금 스무 냥으로 만든 거다. 제가 그 값을 물어드리면 옥섬이 목숨은 구해 주시는 거지요? 내 약속하마. 네 놈이 꾀지 않았다면 우리 옥섬인 절대 그런 짓을 벌이라이가 아니야.
아이고, 고맙구먼요. 고맙구먼요. 김대감의 부인이 실물의 두 배가 넘는 값을 요구한 줄도 모른 채 춘보는 전 재산을 처분해 금값을 물어주고 알거지가 된 채 한양을 떠났다. 오직 옥섬이가 무사하기만을 바라며.
계절이 바뀌어 김대감 집들의 목련이 화사하게 피기 시작할 무렵 청소를 하려고 안방 가구를 옮기던 늙은 하녀가 놀라 소리쳤다.
마님, 아이고, 그 금두꺼비가, 아, 그 금두꺼비가 여기 있어요.
뭐야? 하녀의 손에 든 금두꺼비를 바라보는 부인의 표정이 하얗게 굳어졌다. 옥섬이의 누명이 풀리는 순간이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김대감은 당황했다. 양민에게 누명을 씌운 것도 모자라 두 배 이상의 바가지를 씌운 것이 조정에라도 알려지면 그의 정치 생명은 끝장이었다. 소문이 새나가기 전에 손을 써야 했다. 옥섬을 부른 김대감은 봉투 두 개를 내밀었다.
하나는 네 종문서고 또 하나는 어음이니라. 이참에 너를 풀어주기로 했으니 이 종문서는 태워버려라. 그리고 여기 금값으로 받은 걸 돌려주니 네가 그 사람에게 주도록 해라.
나리마님, 아시마님, 감사합니다. 옥섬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하직 인사를 올렸다. 그녀에게 따라다니던 노비라는 족쇄가 풀리고 자유인이 된 순간이었다. 그 후 오 년의 세월이 흘렀다. 육의전에 자리 잡은 박대목의 점포에 춘보가 나타났다.
아이고, 이 사람아, 아, 그건 어디서 뭘 하다가 이제야 왔는가. 홍천 외가에서 머슴살이를 했구만요. 세경을 챙겨가지고 바람이나 쏘일까 하고 나섰지요. 잘 왔네, 잘 왔어. 아, 그간 내가 얼마나 자네를 찾았는지 모른다네. 아, 아이고, 이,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저, 저 팔뚝집에 가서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함세. 팔뚝집이 뭔가요? 어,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주점일세. 거기 오는 모든 손님에게 안주인이 공짜로 술을 한 잔씩 주는데 문구멍으로 팔뚝만 내밀어서 술을 따라준다고 해 붙여진 이름이라네.
소문난 집답게 팔뚝집 안은 손님들로 가득 찼고 여주인이 따라주는 공짜 술을 맛보려는 사람들이 긴 줄을 이루고 있었다.
차례가 돼 춘보가 방문 앞에 서서 술잔을 내밀자 문구멍 밖으로 팔뚝을 내밀어 술을 따르려던 손이 일순 멈추었다. 혹시 김춘보 어른이 아니신지요?
그, 그렇소만 어, 내 이름을 어찌 아신대요?
그러자 문구멍으로 내다보는 눈동자에 이슬이 맺혔다. 어서, 어서 이 어른을 안방으로 모셔라. 감격에 겨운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옥섬이었다. 김대감 집을 나온 옥섬은 춘보를 만나 돈을 전달하려 했지만 찾을 길이 없자 우선 그 돈으로 주점을 차리고 춘보를 기다리기로 했다. 옥섬이 모든 손님들에게 공짜 술을 대접한 것도 팔뚝을 내밀어 술을 따라준 것도 모두 춘보를 만나기 위해서 한 일이었다. 술을 따르면서 또 다른 구멍으로 손님들을 세심하게 살피고 있었던 것이다. 얼굴이 많이 상하셨네요. 그간 쇳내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하셨으면 이렇게까지. 옥섬은 더 말을 잇지 못하고 흐느꼈다.
몸고생은 좀 했지만 모든 걸 털어버리고 나니까 마음은 외려 편했지요.
쇳내가 면천을 한 것도 이 집을 차린 것도 모두 은인 어른의 덕분이지요. 이제 쇳내가 모실 테니 아무데도 가지 마셔요. 옥섬은 정이 가득 담긴 눈으로 춘보를 바라보았다. 새우젓 장수 김춘보의 오랜 소망이 드디어 이루어진 것이었다.
나 춘보요, 김춘보.
전설 속에 나오는 팔뚝집은 여기 종각 뒤편 골목에 자리 잡고 있었다고 전합니다. 조선시대엔 이 광화문 통과 종로 일대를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여드는 곳이라 해서 운종가라고 불렀는데요. 이 운종가 중심에는 육의전이라는 큰 시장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장 주변으로 많은 객점과 주점 그리고 식당들이 늘어서서 지나가는 길손들의 발길을 붙잡았습니다.
인정이 메말라가고 점점 각박해져가는 요즘 이 거리에 전설 속의 팔뚝집처럼 지나가는 길손들에게 팔뚝을 쑥 내밀어서 술 한잔, 공짜 술 한잔 대접하는 그런 따뜻한 인정과 낭만이 곁들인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오늘 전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